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반드시 깨달아야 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는 부모님의 은혜를 깨달아야 합니다. 모두가 다 당연하게 생각이 들 수 있겠지만 부모님의 은혜가 이것이구나 깨달을 때 우리의 삶에는 또 새로운 가능성이 열립니다. 가정의 소중함도 깨달아야 하고 건강의 소중함도 깨달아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나에게 주신 것들에 대한 소중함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들을 깨달지 못하면 결국 소중한 것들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실을 깨닫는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나라 도시들 가운데 가장 공기가 나쁘고 가장 물가가 비싸고 가장 교통난이 심한 도시가 어디일까요? 예, 여러분들이 너무 똑똑하십니다. 서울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볼 때 서울의 인구는 해가 갈수록 자꾸만 줄어들 것 같아요. 그런데 실제로 보면 이 서울의 인구는 해마다 계속해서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서울 인구가 조금 주춤한 상태에 있다라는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그분들이 왜 서울에 사느냐라고 물어보면 지방에 사는 것보다는 이 서울에 사는 것이 혜택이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정치, 경제, 문화, 예술 등 모든 분야의 사람들이 기회가 있으면 서울로 올라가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심지어 재수하는 학생들도 지방에 있는 학원보다는 서울에 있는 좋은 학원에 가서 공부하며 재수를 하려고 합니다. 한마디로 서울 입성은 우리나라 사람들의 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꿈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꿈이 뭐냐 하면 예루살렘 입성이었습니다.
비록 예루살렘 성은 지방에 비하면 당연히 공기가 좋지 않았습니다. 물가도 비쌉니다. 그리고 복잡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에서 살기를 소망했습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 성은 다윗이 이스라엘의 수도로 정한 이후에 단 한 번도 멸망당한 적이 없는 성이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예루살렘 성에는 무엇이 있었습니까? 다른 성에 없는 것이 있었는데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 예루살렘 성 안에 있었습니다. 솔로몬이 7년 동안 건축한 이 성전은 단순히 하나님께 제사만 드리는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이 성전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는 임재의 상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는 그 땅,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항상 함께하는 그 땅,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면 예루살렘에서 살아가기를 소망했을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시편 48편 2절에 보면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함이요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시온산이 바로 예루살렘 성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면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예루살렘 성을 동경하면서 살았습니다. 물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온 이스라엘 백성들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끌려와서 노예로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다시 고향 땅 그리고 예루살렘 성에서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기대와 그리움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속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들의 한 가지 소망은 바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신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사람들이 그토록 동경하고 있는 예루살렘 성의 미래를 에스겔 선지자에게 보여주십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절망 가운데 있던 에스겔 선지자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중요한 사명을 맡겨주셨습니다. 그 사명은 파수꾼의 사명입니다. 여러분, 파수꾼이라고 하는 것은 높은 망대 위에 올라가 있다가 적군이 침입해오면 위험하다고 나팔을 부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파수꾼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특별히 에스겔 선지자에게는 이 포로로 끌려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 가지 것을 말할 사명을 주셨어요. 그 첫 번째가 뭐냐 하면 하나님은 살아계신다라는 것을 선포해야 될 사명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자고로부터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지금까지 그 믿음 안에서 살아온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바벨론 포로로 잡혀오고 그발 강가에서 강제 노역을 하고 있는 그 동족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하나님은 살아계신다라고 하는 말씀을 전하도록 사명을 주셨다는 거예요. 결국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상 때로부터 하나님을 믿어왔지만 지금 그들의 믿음이 시원찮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제대로 의지하지도 못한 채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회복하기를 원하시기에 지금도 너희들이 그발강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 있더라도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기를 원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회개하는 길만이 살 길이라는 말씀을 에스겔을 통해서 전하도록 하셨습니다. 왜 그들이 고국을 잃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왔는지, 그것이 죄 때문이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깨달도록 에스겔 선지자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에스겔 선지자가 백성들에게 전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지 않는다면 그 책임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는 겁니다. 하지만 사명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에스겔 선지자가 전하지 않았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하게 된 원인이, 그 책임이 에스겔 선지자에게 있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막중한 사명을 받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하나님은 예루살렘의 미래에 대하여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살펴보면 한마디로 이 충격적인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1절 말씀에 보시면 너 인자야, 토판을 가져다가 그것을 내 앞에 놓고 한 성읍 곧 예루살렘을 그 위에 그리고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토판 위에다가 예루살렘을 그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토판이라고 하는 것은 흙으로 된 넓은 벽돌입니다. 그 흙으로 된 넓은 벽돌 위에다가 예루살렘을 그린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 말씀했습니까? 2절에 보면 그 성읍을 에워싸되 그것을 향하여 사다리를 세우고 그것을 향하여 흙으로 언덕을 쌓고 그것을 향하여 진을 치고 그것을 향하여 공성퇴를 둘러 세우고 라고 말씀합니다.
예루살렘을 그려놓고 거기다가 사다리를 세우고 흑성을 쌓고 돌을 던지는 기계인 공성퇴를 둘러 세우라고 하나님이 말씀하는 겁니다. 이 세 가지 기계들은 모두 성을 공격할 때 사용하는 장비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장비들이 예루살렘 성을 둘러싸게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3절에 보면 또 철판을 가져다가 너와 성읍 사이에 두어 철벽을 삼고 성을 포위하는 것처럼 에워싸라 라고 말씀합니다. 철판을 가져다가 예루살렘 성을 에워싸라는 겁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에스겔 선지자는 모든 사람들이 그토록 동경하는 예루살렘 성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지를 쉽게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보여주시는 예루살렘 성의 미래는 어떻습니까? 지금 어렵지만 엄청나게 부흥할 것이고 성장할 것이다. 이게 아니에요. 지금 고국을 잃어버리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 있는 에스겔에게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의 미래가 멸망당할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른 성들은 다 멸망을 당해도 예루살렘 성은 절대로 멸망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믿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 중에 한 명인 에스겔 선지자에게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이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세세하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 그런 이야기를 하고 보여주면 아이고 웃긴 소리 하지 마세요 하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넘겨버리면 되는데, 온 우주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의 미래에 대해서 멸망할 것이라고 보여주셨으니 얼마나 기가 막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그 성이 멸망하게 되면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이 얼마나 힘들게 될 건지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9절에 보시면요, 너는 밀과 보리와 콩과 팥과 조와 귀리를 가져다가 한 그릇에 담고 너를 위하여 떡을 만들어 네가 옆으로 눕는 날수는 곧 390일 동안 먹되라고 말씀하지요. 지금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어떤 떡을 먹으라고 말씀하십니까? 밀가루로 만든 부드러운 떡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밀에다가 보리, 콩, 팥, 조, 귀리 이걸 다 섞어가지고 떡을 만들어서 먹으라고 합니다. 혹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 성도님들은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목사님, 웰빙 음식이에요.
아, 세상에 밀가루 몸에 좋지 않은데 밀가루에다가 보리도 섞고 콩도 섞고 팥도 섞고 조, 귀리, 당뇨에도 좋고 혈압에도 좋은, 이렇게 좋은 떡을 먹으라고 하셨네요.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서 말하는 떡은 지금 우리에게는 웰빙 음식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한마디로 아주 형편없는 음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10절에 보면요, 너는 음식물을 달아서 하루 20세겔씩 때를 따라 먹고 라고 말씀합니다. 매 끼마다 얼마씩 먹으라고 했냐면 20세겔씩 먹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20세겔은요 200g 정도밖에 안 됩니다. 빵 하나 정도. 또 11절에 보면 물도 6분의 1인씩 되어서 때를 따라 마시라 라고 말씀합니다. 마시는 물도 마음껏 마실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음식조차도 땔감이 없어서 인분불에 구워 먹어야 했습니다. 얼마나 비참한 상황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가올 것인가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생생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예루살렘 성과 그곳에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와 같이 비참한 멸망과 고통을 당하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멸망으로 치닫게 하고 계실까요? 우리는 그 이유를 4절 이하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이상한 행동을 지시합니다. 먼저 왼쪽으로 누워서 390일을 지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나서 오른쪽으로 누워서 40일을 지내라고 말씀합니다. 이때 하루는 1년을 가리키는데요. 왼쪽으로 누워서 지낸 390일은 390년 동안 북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지은 죄를 의미합니다. 오른쪽으로 누워 지낸 40일은 남유다가 하나님 앞에 지은 40년간의 죄를 의미합니다. 결국 예루살렘 성이 멸망하게 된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깨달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들이 똑똑해서, 그들이 잘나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은혜를 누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친히 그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때를 따라 도우시는 은혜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누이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깨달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은혜가 얼마나 귀한 것인가, 얼마나 나에게 큰 은혜인가를 그들은 온몸으로 깨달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은혜를 깨달지 못하고 당연히 여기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향하여 눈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그 은혜를 다 빼앗아 가버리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어떠하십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예루살렘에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이나 탕자의 모습과 비슷하지 않으십니까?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여기까지 이르렀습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를 하나님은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순간순간마다 넘어지고 자빠지고 좌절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 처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은 인도하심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많은 어려움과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도우심의 은혜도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는 은혜인 줄 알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그 은혜에 대한 깨달음을 다 쏟아버리지는 않으셨습니까? 불과 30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는 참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풍요롭지 못했습니다. 다들 어렵게 살았습니다. 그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의지할 수 있는 것은 돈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붙잡아야 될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아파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고요. 문제가 있어도 주의 전에 나와서 밤을 지새면서 주여 주여 도와달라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부르짖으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복을 오늘날 우리가 누리게 되었습니다. 믿음의 선조들의 기도를 통하여 자식된 우리들이 오늘 너무나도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깨달음이 없다 보니까 오늘 우리는 풍요 속에서도 불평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붙잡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장애물이 되어버린 꼴이 되어버렸어요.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자식을 낳아서 기르면서 풍요로운 상황 속에서 필요한 것 다 되어주고 또 때를 따라 공급해주면 자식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유, 아빠, 엄마 너무 고맙습니다. 너무너무 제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 아버지 어머니의 덕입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살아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 아버지 어머니의 덕과 사랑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원래부터 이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깨달음이 없으면 그 사람은 망하게 됩니다. 깨달음이 없으면 감사가 사라집니다. 깨달음이 없으면 새로운 세계로 더 이상 나아갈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고 은혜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깨달음이 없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멸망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는 겁니다. 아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깨달음입니다. 아는 것은 머리를 크게 만들지만 깨달음은 인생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그 깨달음을 통해서 우리는 생명을 거는 역사를 맛보게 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수많은 성도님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도우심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인도하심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는 받았지만 깨달음이 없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직분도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도 굴레로 생각하고 짐으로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 인생이 변화되고, 하나님 만나면 병든 자가 고침받고, 하나님 만나면 우리의 삶에 복의 역사가 임한다라는 것을 알면서도 깨달음이 없으니까 예배가 형식화되고, 깨달음이 없으니까 하나님 앞에 물질 드리는 것도 부담이 되고, 깨달음이 없으니까 세상 재미가 우리를 점점 점점 끌어당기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한국교회는 어쩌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은 상황 속에 처해 있는지도 모릅니다. 겉으로는 화려하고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는데 속에 깨달음이 부족해요. 하나님께서 이만큼 한국교회를 부흥시켜 주셨다면 한국교회가, 한국에 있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그 주신 사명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오늘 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얼굴에서 감사가 사라졌습니다. 웃음기가 사라져가고 있어요. 걱정과 염려와 근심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 하면 하나님이 이 어려움 중에도 나를 구원하실 수 있다라는 믿음이 부족하다라는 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교훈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도전을 주십니다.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리셨듯이 오늘 우리에게도 알려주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면요, 두려울 것이 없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일하시고 계심을 믿는다면 불안과 염려에서 해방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병들어도, 여러분의 사업이 꺾여 있다 해도, 여러분의 직장문이 닫혀 있다고 해도, 자녀들이 말썽을 피운다고 해도 내 힘으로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면 그 모든 일은 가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걸 깨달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깨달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에게 주신 사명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시간이 나면 하고 시간이 없으면 안 하고 기분 좋으면 하고 안 좋으면 안 하고, 사명은 그게 아니에요. 직분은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믿음의 사람들에게 깨달음이 필요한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삶이 다가 아니라는 겁니다. 세상에서 잘 되고 잘 먹고 잘 살고 높임 받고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땅에서 생명 끊어지면 그 돈과 명예와 권력들은요, 그냥 일순간에 사라지는 거품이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생명이 끝나는 날 저 영원한 천국에 나를 위한 상급이 준비되어 있음을 믿는다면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그 깨닫는 순간부터 삶이 달라지게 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뿌리를 내리고 살지만 이 땅이 다가 아니라는 것을 아는 사람들이에요. 영원한 것들을 바라볼 수 있는 영의 눈이 열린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깨달음이 있어야만 영의 눈이 열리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많은 어려움이 있으실 겁니다. 남들에게 말하지 못하는 고통과 눈물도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그것 때문에 두렵고 불안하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골치가 아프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모든 터전이 되어 주신다라는 것을 깨달을 때 여러분, 우리에게서 멸망은 저 멀리 떠나가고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멸망을 보여주시느냐? 깨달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너희가 깨달지 못하면 멸망으로 가지만 깨달으면 회복시켜 주겠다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진리를 깨달음으로 정말 우리의 삶이, 신앙생활이 새로워지고 주신 사명에 대하여, 직분에 대하여 깨달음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